배우 한소희와 류준열이 열애설을 인정했다. 두 사람은 류준열의 전 연인인 혜리와 헤어진 뒤 알게 됐다며 이른바 환승 연애 의혹을 부인했다. 한소희는 십육 일 개인 블로그 글을 올려 좋은 감정을 가지고 관계를 이어가는 사이는 맞지만 환승이라는 단어는 배제해주셨으면 한다. 며 서로 마음을 주고받은 당시는 이미 이천이십사 년 위 시작이었고 그분과의 결별은 이천이십삼 년 초에 마무리됐으며 결별 기사는 십일월에 나왔다고 들은 바 있었다. 고 밝혔다. 류준열이나 혜리 등 이름을 직접 글에 적진 않았지만 전날 불거진 열애설을 인정한 것으로 읽힌다. 류준열의 소속사 씨제스 스튜디오도 이날 입장문을 내 류준열이 올해 초부터 한소희와 좋은 마음을 확인하고 만남을 가지고 있다. 며 류준열은 결별 후 한소희를 알게 됐고 최근 마음을 확인한 것이라고 밝혔다. 그러면서 불필요한 오해와 억측이 난무해 배우의 인격권이 심각하게 침해당하고 있다. 며 악의적인 비방과 모욕적인 게시물들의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, 모욕과 인격권 침해의 법적 대리인을 통해 강력하게 대응하겠다. 고 했다. 한소희와 류준열은 두 사람이 함께 하와이에 있는 장면을 봤다는 글이 전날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에 퍼지면서 열애설이 불거졌다. 같은 날 류준열의 전 연인인 배우 겸 가수 혜리는 에스엔에스에 휴양지 사진과 함께 재밌네 라는 글을 올리고 류준열에 대한 팔로우를 취소한 것으로 알려졌다. 이후 한소희도 에스엔에스에 환승연애 프로그램은 좋아하지만 제 인생에는 없다. 며 저도 재미있네요. 라고 썼다. 한소희는 전날 자신이 올린 글에 대해 이날 블로그에서 찌질하고 구차했다. 며 가만히 있으면 됐을걸 제가 환승했다는 각종 루머와 이야기들이 보기 싫어도 들리고 보이기 때문에 잠시 이성을 잃고 결례를 범했다. 고 적었다. 이어 이 점은 그분께도 사과드릴 것이며 현명하게 대처하지 못한 점 진심으로 사과드린다. 고 했다.